아, 요즘에는 사람들이 만날 때마다 날씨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 더위에 다들 잘 지내고 있는지 걱정을 많이 서로 해줍니다. 저도 삼 주 연속 설교 서두에 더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더위 속에서 여러분들을 뵈니까 더 반갑습니다. 무더위 잘 이겨내시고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오신 여러분들 정말 반갑고 또 고맙습니다. 무더위가 사람들로 하여금 좀 더 자주를 자주 안부를 묻게 해주고 또 만날 때 더 반갑게 만날 수 있게 해줍니다. 무더위 덕분에 사람들 사이가 조금 더 가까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무더위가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또 무더위처럼 어려운 일들이 생기면 사람들이 그, 그로 인해서 좀 더 하나가 되고 좀 더 친밀해집니다. 오늘 우리는 오랜만에 온 교회가 함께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전교인 수련회 앞두고 우리 유치부 어린이부터 어르신들까지 다 지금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러 왔지만 또한 우리 형제 자매를 만나기 위해서도 왔습니다. 우리가 만약 덥다고 해서 다들 에어컨 있는 방 안에만 머물고 있다면 우리가 오늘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도 없고 수련회도 하지 못할 것입니다. 무더위도 개의치 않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러 왔으니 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오늘은 좀 더 특별한 마음으로 서로 무더위를 뚫고 오신 서로에게 감사하면서 예배드리면 좋겠습니다. 오늘 모든 일정을 다 함께 하지는 못하신다 하시더라도 한두 시간, 서너 시간만이라도 우리 공동체 안에서, 한 공동체 안에서 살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우리 서로에게, 우리 서로 우리 공동체 구성원들에게 감사하면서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전교인 수련회를 시작하는 날입니다. 사실 학사가 완공이 안 됐는데 학사 완공 기념이라는 말을 붙여서 참 죄송하기 그지없습니다. 사실 제가 본의 아니게 여러분들에게 거짓말을 여러 차례 했습니다. 그 학사 건축 현장에서는 본래 유월 말이면 다 끝난다 이런 말을 참 많이 했었는데요. 그래서 전 여러분들에게 그런 말을 자주 전했었고, 최근에는 이제 또 팔월 초쯤이면 끝난다 이런 말들을 또 자주 해서 전교인 수련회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학사에 가시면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아, 너그럽게 잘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사실 좀 미비한 데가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학사 건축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걱정을 끼쳐드려서 참 죄송한 마음이 금할 길이 없습니다. 근데 또 죄송하면서도 감사한 것도 참 많습니다. 뭐 공사 일정에 대해서 여러 차례 제가 거짓말을 해도 별 말씀 없으시고, 특히 시공사 부도났을 때 뭐 타박하지 않으시고 잘 참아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시공사가 부도났다는 말을 들었을 때 참 개인적으로는 크게 실망하고 낙담하고 또 앞이 캄캄해지기도 했습니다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계셔서 여러분들과 함께 헤쳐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시공사 부도가 참 슬픈 일이었지만 그래도 그것이 우리 교회의 힘, 우리 교회 사람들의 힘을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 정도 위기는 우리 교회 힘으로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다, 이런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잘 보여주셨습니다. 성도님들의 기도와 헌신, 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학사 완공을 기념하는 이런 좋은 날이 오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일을 만났지만 그 어려운 일 덕분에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되고 또 그 일 덕분에 우리가 더 힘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오늘과 내일 전교인 수련회 기간에 성경 에스라와 느헤미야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이 에스라 또 느헤미야는 다 사람 이름입니다. 이 두 사람은 그 이스라엘 또는 유다가 아니라 바벨론이라는 나라에서 태어났습니다. 음, 그들의 조상들은 이제 본래 이스라엘 또는 유다에서 살았습니다. 근데 그 나라가 바벨론에게 망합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갔습니다. 강제 이민을 가게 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그 강제 이민 생활을 칠십여 년간 음, 했는데요. 갑작스럽게 이제 바사 또는 페르시아라고 부르는 나라가 바벨론을 멸망시켰습니다. 아, 그리고는 포로로 잡혀온 그 여러 민족 사람들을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때 유대인들 중에서도 많은 사람이 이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고향으로 돌아온 사람들 중에 에스라, 느헤미야 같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돌아온 사람들이 이제 오늘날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었고, 그 이스라엘 민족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고향으로, 고국으로 돌아온 사람들이 성전을 짓고 성벽을 재건하고 또 나라를 이루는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돌아오자마자 성전 건축을 가장 먼저 시작했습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일이 무엇보다 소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전을 짓는 게 아주 어려웠습니다. 뭐 가진 게 없어서 어려웠고, 게다가 방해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어서 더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건축하는데 무려 이십삼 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십삼 년을 지었으니까 아주 크고 화려하게 지었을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주 초라하기 그지없는 작은 건물에 불과합니다. 이 포로기 이후에 지은 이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이 당시 지도자가 스룹바벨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스룹바벨 성전은 이전에 있었던 성전, 솔로몬 성전이라고 불리죠. 솔로몬 성전에 비하면 정말 눈물 날 정도로 초라했습니다. 그렇게 작고 초라한 건물을 짓는데 이십삼 년이나 걸렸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일에 참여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성전 완공을 기다렸겠습니까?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이렇게 어렵게 지어진 성전은 이전에 있었던 솔로몬 성전보다 훨씬 더 많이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훨씬 더 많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열왕기 상하 말씀을 보면 솔로몬 성전에는 그 이방인들이 가져온 우상들이 들어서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스룹바벨 성전에는 그런 것들이 결코 들어오질 않았습니다. 그런 것들이 들어오려고 하면 사람들이 정말 목숨을 걸고 그 더러운 것들을 막아냈습니다. 사람들이 성전을 아주 극진히 사랑하고 아끼고 보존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스룹바벨 성전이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의 중심이 되었고, 이 성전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이스라엘 민족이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렇게 솔로몬 성전에 비하면 크기나 화려함은 비교도 안 되는 이런 스룹바벨 성전이 이스라엘 민족의 중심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런 성전의 크기, 화려함 이런 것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성전을 짓는 과정이 중요하고 또 그 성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성전은 중요한 게 아니고 성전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 사람들이 성전을 바르게 활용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건물보다 사람이 더 중요하다. 간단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성전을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그 성전의 역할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스라나 느헤미야는 이 성전이 지어질 때는 존재하지 않았던, 아, 그러니까 그 당시 그 자리에 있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성전이 완공된 이후에 고향으로 돌아온 사람들인데요. 이분들은 비록 성전을 짓지는 않았지만 성전을 중심으로 생활하면서 이 성전의 가치를 아주 많이 높여준 분들입니다. 에스라와 느헤미야, 여러분도 오늘 그 전교인 수련회 그 교재에 일부 본문이 있습니다만, 이 에스라 느헤미야에는 사람 이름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읽는 사람들이 지겨울 정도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읽을 본문 읽을 때 그런 마음을 좀 느꼈, 느끼셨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을 읽는 사람은 지겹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이 본문에 기록된 사람의 마음은 사실 마음이 많이 다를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자랑스럽겠습니까? 에스라와 느헤미야 뿐만 아니라 에스라, 느헤미야 이 책에 기록된 사람들이 오늘날 이스라엘 민족을 만든 주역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에도 그처럼 자랑스러운 이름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왜 이렇게 사람 이름이 많이 나오겠습니까? 사람이 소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하기 때문에 빼놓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본문에 적어 놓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 성의 그 성벽을 재건한 후에 성벽 봉헌식을 하는 장면입니다. 바벨론의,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유대인들은 먼저 성전을 짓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무너진 예루살렘 그 성벽을 재건합니다. 어, 성전을 짓기 시작할 때부터 그 주변 사람들이 자주 이 유대인들을 공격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성벽을 세워서 적의 공격을 쉽게 막아내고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성전 건축과 마찬가지로 성벽을 재건하는 과정에도 많은 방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을 하면서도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일을 해야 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위협을 받으면서도 여러 사람들이 마음을 합해서 결국 이겨내고 성벽을 완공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성벽을 다 세운 후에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봉헌식을 합니다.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 말씀을 보면 이 성벽 봉헌을 위해서 사람들이 많이 몰려듭니다.
그때 지도자 느헤미야는 모인 사람들을 이제 찬송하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둘로 나눕니다. 그래서 한쪽 무리는 오른쪽으로 돌고 다른 쪽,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돌게 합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성전 반대편 쪽 성벽에서 시작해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행진하다가 이제 성전 앞에서 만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칠 절을 보면 오른쪽으로 도는 사람들 명단이 나옵니다. 여기에 이제 에스라라는 사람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는 왼쪽으로 성벽을 도는 사람들이 나오는데 여기에는 느헤미야, 나가 바로 느헤미야입니다. 이렇게 왼쪽으로 도는 무리와 오른쪽으로 도는 무리가 이제 성전 앞에서 만나고 그 성전 앞에서 성전, 성벽 봉헌식을 하는데요. 사십삼 절 마지막 절을 보면 성벽 봉헌식의 즐거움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봉헌식에 별다른 순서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그 즐거워하는 소리가 얼마나 큰지 예루살렘 바깥에서도 들릴 정도였습니다. 사십삼 절에 즐거워한다는 말이 네 번 등장합니다. 아주 아주 즐거운 봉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봉헌식을 하기까지 과정을 살펴보면 이 봉헌식의 즐거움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십이 장을 읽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앞에 육 장 십오 절을 보면 오십이 일 만에 성벽 공사가 끝났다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전 건축에는 이십삼 년이 걸렸는데 뭐 그에 비하면 아주 빨리 완공한 셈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성벽이 완공되었는데 봉헌식을 바로 하지 않습니다. 봉헌식을 하기 전에 먼저 에스라가 중심이 되어서 율법을 낭독하고 또 듣고 또 자세히 가르치고 또 자세히 배웁니다. 그리고 율법대로 살기로 하나님 앞에서 굳게 약속하고 또 다짐합니다. 그래서 칠 장부터 십일 장까지가 이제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온 백성들이 이 에스라와 느헤미야와 함께 이 완공된 성전과 성벽을 사용해서 하나님 말씀에 충실하게 살겠다, 이런 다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약속, 그런 다짐을 한 후에 성벽 봉헌식을 하였습니다.
아, 이것은 성벽을 왜 재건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성벽은 단지 그 외적의 침입을 대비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로 하여금 <clears throat> 성전과 율법을 중심으로 살아가기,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재건한 것입니다. 사십삼 절을 보면 성벽 봉헌식에 모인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십삼 절 중간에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성벽 완공 자체가 주는 즐거움이 아니라 또는 성벽이 주는 어떤 안전함, 이것이 즐거움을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즐거움을 주셨기 때문에 즐거워했다 하는 뜻입니다. 성벽을 재건하고 재건된 예루살렘 성 안에 사는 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공부하고 그 율법대로 살겠다고 언약을 맺었습니다. 율법대로 살기로 다짐을 하고 하나씩 하나씩 실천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즐거움의 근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다짐하고 또 그렇게 실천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재건된 건축, 재건된 성벽, 이 건축물만으로 그들이 이런 큰 즐거움을 누릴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건축한 후에 많은 사람들이 그 건축물을 사랑하고 그 건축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더 충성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로 다짐하고 그런 후에 성벽 봉헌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큰 즐거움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성벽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결심을 하였기에 큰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사실 성벽 자체가 주는 즐거움은 없는 겁니다. 그 성벽 안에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약속을 하고 그 약속대로 살기 때문에 사람들이 크게 즐거워하면서 살았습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에스라 느헤미야에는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전과 성벽 재건에 참여한 사람들, 성전과 성벽 앞에서 하나님과 언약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이름이 일일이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그만큼 사람이 소중합니다. 성전보다 성벽보다 사람이 더 소중합니다. 사실 우리가 지은 학사도 사람보다 소중하지는 않습니다.
학사는 있는데 학사를 사랑하는 사람이 없거나 학사에 사는 사람이 없거나 이런 일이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냥 관리하느라고 부담스러운 콘크리트 덩어리에 불과할 것입니다. 우리들이 학사를 건축하느라고 돈도 많이 쓰고 특별히 신경도 참 많이 썼습니다. 그렇다고 건물 짓고 난 후에 우리가 건물에서 무슨 월세 한 푼이라도 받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 건물 자체로는 우리에게 무슨 이익이 하나도 생기는 게 없습니다. 이 건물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하고 이 건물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이루리라고 다짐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가 정말로 큰 즐거움을 누릴 수 있고 건축물이 주는 어떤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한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읽은 로마서 십이 장 말씀 중에서 삼 절 이하 말씀은 이 교회의 구성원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고 각자는 예수님의 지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각 사람에게 주신 은혜가 다른데 그 은혜대로 봉사하면서 살아라 라고 당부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좀 다르게 표현해보면 우리 각 사람은 예수님의 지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한 부분이고 우리가 예수님을 대신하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성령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은사가 충만히 들어있습니다. 이걸 다 합하면 우리가 정말 소중한 존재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지체요 성령의 은사가 가득한 사람들이기에 우리는 참으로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건물보다 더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소중하기 때문에 우리가 소중하기 때문에 우리가 모이면 서로 즐거워할 수 있고 우리가 마음을 합하고 뜻을 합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 더 큰 즐거움이 생깁니다. 우리는 이미 학사를 짓는 과정에서 그런 소중함을 많이 경험하고 확인했습니다. 우리는 함께 지혜를 모으고 또 함께 헌신함으로써 위기를 이겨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학사를 완공한 이후에는 학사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우리 각 사람이 정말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또 확인해야 합니다.
우리들이 학사를 소중하게 여기고 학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이루고자 힘쓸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서로 소중함을 확인하고 우리가 더 큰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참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모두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크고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은혜 받은 대로 우리 역할을 잘 감당할 때 우리의 소중함이 점점 드러나고 우리 공동체 안에서 그 소중함을 우리가 서로 확인하고 그로 인한 즐거운, 즐거운 일이 날마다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학사 건축을 계기로 여러분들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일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 공동체의 큰 즐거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특히, 특히 오늘 전교인 수련회를 하는 학사에서 우리의 마음과 지혜를 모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헌신하기로 다짐하면서 우리의 즐거움이 더 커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운 일을 겪으면서도 학사를 지을 수 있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특별히 어려운 일들을 통해서 우리 공동체의 소중함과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큰 은혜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건물보다 아름답고 소중한 존재로 창조하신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건물이 주는 즐거움보다 더 큰 즐거움을 주시오니 우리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고 우리의 말, 우리의 삶으로 우리 형제자매들을 섬기고 우리 공동체를 든든히 세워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학사와 우리 공동체를 통해 주님의 뜻이 이 지역과 온 나라에 충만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